회사의 채무를 개인이 책임지지는 않습니다. 예외적인 경우 한 세 가지 정도를 빼면요. 안녕하세요. 나홀로 개인회생 박시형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법인 채무 그리고 개인 채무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제 법인으로 사업을 하시다가 폐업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기 때문입니다. 법인이란 거는 이제 거의 이제 주식회사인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회사의 채무를 개인이 책임지지는 않습니다. 예외적인 경우 한 세 가지 정도를 빼면요. 왜냐하면 개인과 법인은 완전히 별개의 인격체이기 때문이죠. 세 가지 예외가 있는데, 이게 연대보증을 했을 경우, 그리고 법인의 대표자가 과점주주 50% 이상의 지분을 보유했을 때 2차 납세 의무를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로서 피용인에 대한, 그러니까 직원에 대한 퇴직금, 임금에 대한 그 책임을 지는 경우, 이 세 가지를 빼면은 대표자였다고 해서 법인의 채무를 책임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인으로 사업을 하시다가 폐업하시게 되는 경우에 굳이 법인 파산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법인은 폐업을 하셔도 좋고, 폐업을 하지 않더라도 자연히 이제 해산간주라는 제도가 있어서 해산되거든요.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세무적으로 폐업 처리만 하면 되고 굳이 법인 파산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기회가 되면 따로 말씀드릴 텐데, 법인 파산이 필요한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은 놔두면 해산간주가 되고 자연히 소멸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인 채권자가 추심을 오더라도 개인 채권자가 아니라고 하면 크게 걱정하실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간혹 이런 질문을 하세요. 대표자에게 법인 채무를 가지고 책임을 묻는 경우가 있던데 라고 하십니다. 구분 기준이 뭐냐면은, 법인의 불법행위 책임에 대해서는 대표자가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계약관계, 채무 불이행의 경우는 법인의 채무가 이제 있다고 하더라도 대표이사 개인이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게 판례입니다. 그래서 법인 명의 계약이 파기되더라도 대표이사 개인 자격에서 걱정하실 일은 아닙니다. 이 질문은 저희 카페 회원분이 올려주신 건데, 법인과 개인의 관계를 알고 계세요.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런데 왜 이 사람은 법인에 대해서 굳이 소송을 했느냐, 나는 이 사람한테 할 도리를 다 했는데 속이 상하다라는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보통 두 가지가 있는데, 법인의 재산이 진짜 없다는 걸 모르는 경우, 그러니까 집행에 대해서 희망을 가지는 경우죠. 그러면은 판결문을 일단 받아놓습니다. 이 경우는 소액이어서 변호사 비용이 들지 않았을 거고요. 왜냐하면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면 판결을 받는데 뭐 크게 비용이 들 일이 없고, 판결을 받고 나서 집행을 하면 가압류와 달리 비용이 별로 들지 않거든요. 공탁도 할 필요가 없고 뭐 다른 세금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낮거나 없습니다. 왜냐하면 판결이 있기 때문이죠. 다음으로는 절세를 위해 판결문을 받아놓는 경우입니다. 채권이 있는데 채무자가 회생이나 파산을 해버리면 채권자는 그 해당 채권을 송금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채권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가 이제 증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판결문을 받아놓는 경우입니다. 이런 부분을 알고 계시면 채무자 입장에서도 크게 걱정하거나 속상해하실 필요도 없는 거죠. 이렇게 법인 채무와 개인 채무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법인으로 사업하시다가 폐업하시게 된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